믿기 힘들겠지만 기아가 완전히 새롭게 탄생시킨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셀토스는 실용성, 스타일, 그리고 혁신의 기준을 완전히 다시 썼습니다. AF 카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퍼포먼스, 첨단 기술, 안전 사양, 가격, 그리고 직접 경험한 솔직한 시승 소감까지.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진짜 놀라운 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이 더욱 넓고 입체적으로 다듬어졌으며 미래적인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다이내믹 주간 주행 등이 결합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근육질의 휠아치와 새롭게 디자인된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며 후면에는 full wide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인상을 완성합니다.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셀토스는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고급스러워진 분위기에 놀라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셀토스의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통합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부드러운 터치 소재, ambient light, 그리고 새로운 투톤 가죽 시트 옵션이 더해져 한 단계 높은 럭셔리 감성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며 음성 명령 시스템과 고급 내비게이션 기능으로 운전 중에도 완벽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효율적인 이 점 영 리터 엔진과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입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선택 가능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도심 주행부터 주말 여행까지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기아는 또한 주행 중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여 더욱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기아의 첨단 Drive Wise, Drive Wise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든 복잡한 도심이든 셀토스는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를 철저히 보호합니다.
가격은 매우 경쟁력 있게 책정되어 동급 SUV 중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우리의 솔직한 평가를 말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는 단순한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기준입니다. 스마트하고 세련되며 크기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용성과 편안함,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 셀토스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놀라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